잠깐만, 차가 안 돼도 와. 지금 왔죠? M14는 임팩트 스킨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던 거는 킬로랑 M4만 있는 것 같거든요.
Battle Royale. All right, soldier. Mark a drop point for your team. Be advised, gas is closing in.
여기 가야겠다.
Proceed to the safe zone.
M4? 난 M4보단 M13이 반동 잡기가 더 쉬워서. 까꿍. 어? <laughs> 까꿍. 근데 조준점이 이게 색깔이 다르네요. 얘 흰색이잖아요. 조준점. 크로스가 흰색인데
Enemy personal radar overhead.
얘는 주황색이야. 아, 저지탄이라? 아이, 그것도 몰랐잖아. <laughs> 아, 그랬구나. 아, 죄송합니다, 뉴비라. 아, 여러분들 빠꼬수. <laughs> 잠깐만, 차가 안 돼도 와.
Earn your way out. You're going back to the front line. You've earned it.
네, 합니다. 도망가! 절대 도망가! 씨. 아! 절대 도망가! 아! 여기도 가지마! 오호호.
I got the wheel.
못 올라가네.
Gas is moving in. New safe zone located.
아, 저기 있다.
Enemy UAV overhead.
I'll drive. I'll go.
뭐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I'll drive.
뭐야, 뭐야, 두 돈만 운전하는데? 엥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어, 야, 내 차! 못 가, 못 가, 못 가. 이거 안 돼. 어? 내리셨네? 두 돈만 이제 내 거.
I got the wheel.
이제 이 차 내 거. 어허허이 참. 빵빵. 헛! 다음 너냐? 절대 안 돼. 아, 올라가. 아, 어? 근데 너네 말고 또 있구나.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바 빠바빠바바밤밤 빠바빠밤 빠밤빰 빠밤빰. 아유, 시체가 하나 있네? 그리고 여기 사람도 있잖아. 뭐야, 왜 그래, 왜 그래? 다음 누구야? 너 근데 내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? 이렇게 있으면 너 못 나가지 않아? 어, 아니 나갈 수 있네.
다음 여기다? 어? 오지마.
You're losing ground.
근데 갑바가 어디 남는 거 있나? 네? 아이구야. 아이고 선생님. 여기선 이때 이렇게 속도를 줄여서. 어야, 셈텍스 뭐야? 셈텍스 뭐야? 셈텍스 뭐냐고 이 자식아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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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 잡아라 괴물. 아까 다른 애인가? 야, 이 사람 있잖아요.
Gas is closing.
보여 이거?
Get to the new safe zone.
<laughs> 안녕. 엉덩이 잘 보인다 너. 어? 낙하산 뭐야? 이거 근데 killcam만 봐서는 빼박 그건데. <laughs> 그치? killcam만 봐서는 그거잖아. <laughs> 내가 이걸 먹어도 될까? 방탄판을 보충을 하긴 해야 되니까. 아이고, 아이고, 타셔. 아니 잠깐만요. 뭐야? 여기 타고 계시네 여기. 방탄판 못 먹어 왜? 안 먹어도 돼. <laughs> 문 닫았어 이 친구. <laughs> 모험하지 말자. 이렇게 시체가 많아 여기.
Bounty target is up. Take him down.
여기 위에 그거 째고 있는 것 같거든요.
You've got the drop bag inbound.
그 뭐냐, 여기 보면은 그 있잖아요.
Be advised, UAV is bingo fuel. RTB for resupply.
머리 안 보이냐? 피까였어, 피까였어.
나 말고 다른 애 또 오는데? 근데? 여기 이쪽에 얘를 쏴봐도
Gas is moving. The bounty target is down. Well done. Only 10 are left.
여기 딱 여기 있는 것 같아. 아, 안 보인다.
Gas is inbound. Marking new safe zone. Gas is moving.
골치 아프네. 이 사운드도 안 해요.
5 remaining.
4명 남았구나. 그럼 나랑 같은 건물에 하나 있고 외곽에 2명 있나봐요.
Gas is closing.
난테클 이동 직전에 <clears throat> 쓸게요.
Get to the new safe zone.
뭐 하나 찍혔죠? 이쪽에 하나, 얘가 총을 쐈다는 소린 것 같은데 여기서 이쪽에 보이는 쪽에 하나 있는 거고 나랑 같은 건물에 하나 있는 거고. 그럼 인원은 다 찾았네요. <clears throat> 이제 무인정찰기 키고 잡으러 갑시다.
UAV entering the AO.
밑에 쪽에 있고
You've got gas moving in. Enemy UAV overhead.
하나 찾았죠? 잠깐만.
Be advised, UAV is bingo.
왜 그래?
RTB for
아, 방금면 까지면 안 되는데. 머리 왜 안 맞아?
No targets remain. You earned the win.
뭐야, 끝났어? 회의도 안 뿌려지네. <laughs> GG. 아우, 왜 이렇게 음악을 꺼놓으니까 밋밋하냐? <laughs> 몇 명 잡았죠? 20명밖에 못 잡았구나. 더 잡았을 줄 알았는데. GG.